그렇더라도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누가 뭐래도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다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쓴 편지를 기억하시지요? 거기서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이처럼 당시에는 신자들 중에도 자기를 위해 사는 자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사도 바울이겠습니까? 분명 그는 주를 위하여 살았고 주를 위하여 죽었습니다. 주를 위하여 이것이 그가 사는 이유였고 삶의 목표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때와는 너무나 다릅니다. 바울이 미리 말한 대로 사람들이 너무나 이기적입니다. 너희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요즘 사람들은 너무나도 자기를 사랑합니다. 신자는 물론 목회자들도 이기적이어서 정말로 주를 위하여 살아가는 자를 찾아보기 힘들게 되었습니다. 그 결정적인 증거가 교계 안에 독버섯처럼 자라난 불의하고 거짓된 이단 시비입니다. 이것은 거의 불가사리할 정도로 불의한 일입니다. 그런데도 이처럼 만연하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소수의 이단 사냥꾼들 때문이 아니고 전체 목회자들 속에 자리 잡고 있는 교단 이기주의와 개교의 이기주의 때문입니다. 즉 목회자들의 이기심 때문입니다. 이 나라의 종북주의자들이 국회에 들어가 국회의원이랍시고 설치게 된 것도 같은 이유에서입니다. 극단적인 지역 이기주의와 국민들 속에 있는 북한 동포야 어찌되든 우리만 안전하고 잘 살면 된다는 지극히 혐오스러운 이기심 때문입니다. 저마다 나만 알기 때문에 나라도 교계도 이렇게 비정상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바울은 소수가 아니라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라고 탄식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사람들, 심지어 목회자들까지 다수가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않고 자기 일을 구하고 있습니다. 많은 목회자와 신자들이 주를 위하여 일한다고 착각하지만 사실은 자기를 위해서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의 중직자가 되어 봉사하거나 목회자가 되어 목회를 한다고 해서 주를 위하여 일하는 자가 된 것이 아닙니다. 자기를 위하여 살면서도 얼마든지 목회자가 되고 선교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마지막 날 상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자기를 위해 일하는데 왜 주님이 상을 주셔야 합니까? 그러므로 주님이 상을 주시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위해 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정말로 주님을 위해 일하는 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비결은 예수님과 베드로의 대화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한 곳으로 데려가리라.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그냥 일을 맡기지 않고 나를 사랑하느냐고 집요하게 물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사랑해야 그 일이 진짜 주님을 위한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양을 쳐야 사례비를 위해서 양을 치지 않고, 즉 삯꾼이 되지 않고 정말 내가 사랑하는 주님이 아끼고 사랑하는 양이기 때문에 주님을 위해서 양을 칠 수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서 장로도 하고 권사도 하고 남전도 회장도 하고 여전도 회장도 해야 그것이 자기 일이 아니라 주의 일이 됩니다. 그리고 그 수고가 헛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사는 자가 되려면 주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래야 진심으로 주님을 위해서 일할 수 있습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가 하는 일이 주님을 위한 일이 됩니다. 즉 자기 일이 아니라 주의 일이 됩니다. 그리고 그 수고가 헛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우리가 하는 일이 자기 일이 아니라 주의 일이 되게 하는 방법은 오직 하나뿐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말한 대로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설사 우리가 평생 목회를 하고 선교사로 나가 살더라도 이기심을 버리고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아무것도 한 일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의 일이 아니라 자기 일을 한 것입니다. 개인 사업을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더 늦기 전에 주님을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처럼 정말로 주님을 위하여 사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이처럼 주님과 영혼에 대한 사랑이 없는 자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나니, 이처럼 하나님은 사랑으로 행하지 않는 어떤 것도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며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이처럼 우리가 어떤 수고를 하든 주님께 대한 사랑을 잃어버리면 상급이 아니라 도리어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다음과 같이 말한 것입니다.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우리의 푯대로 삼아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처럼 말로만이 아니라 진실로 주님을 위해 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